그래서 나 오빠한테 선물 하나 줘야 되는 것 같아.
오.
키스 하나 해줄게. 오랜만에 뜨겁게 열천하게 해줄게. 아이고 여러분, 와 보세요. 우리 남편이 며칠 동안 얼마나 열심히 일했길래 이렇게 테이블도 치울 시간이 없고 그냥 정신없이 컴퓨터만 보니까 이런 것도 안 보이고, 아 이런 사람이 얼마나 있어 이 세상에.
아, 치울게. 아, 치울게, 치울게.
이렇게 집중해서 일하면서 와 이렇게 수많은 쓰레기가 모인 이유가 뭘 이렇게 바쁘게 봤어.
아, 치우려고 했어. 아, 치우려고 했는데 자기가 딱 그때 온 거야.
알았어, 나 욕하러 온 게 아니라 진짜로 아 우리 사랑하는 남편을 자랑하러 왔는데 다시 말해봐. 나한테 아까 알려준 거.
아, 이거 보고 있던 거.
아, 아, 아.
장모님이 오셨을 때 동남아 여행을 어디로 보내드릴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어.
그 돈도 내는 게 뿐만 아니라 고민도 이렇게 많이 하니까 쓰레기도 이렇게 모이게 되고.
치울게 바로. 이렇게.
<laughs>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가장 많이 여행을 가는 곳이 다낭이라는 곳인데, 좀 장모님은 확실히 그 눈앞에 바다가 펼쳐져 있고 해변 그리고 호텔에서 가까운 바다를 가고 싶어 하시니까 좀 약간 다낭은 좀 볼게 여행지를 좀 걸어 다녀야 돼. 그래서 장모님이 조금 힘들어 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어머나 목소리가 이렇게 달콤했어 원래. 어머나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다 노래처럼 들려요. 아 그리고 음.
그래서 일단은 패스. 어. 두 번째 여행지는 보라카이.
어 우리 지난번 가봤잖아. 어머나.
근데 보라카이는 한번 가본 것도 있지만 그 공항에 내려서 두 시간 동안 버스를 타고 거기서 또 배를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보라카이는 다음에 언제든지 갈 수 있으니까 일단 패스.
우리 엄마한테 새로운 추억을 만들려고 똑같은 데로 가는 게 뭐다, 그치?
그치.
세상을 다 보려면 다른 데로도 가봐야지.
최종 결정지는 내가 생각한 거는 보홀이라는 곳인데, 보홀.
어디?
보라카이 같은 곳과 비슷한데 물이 정말 깨끗하고 눈앞에 호텔 앞에 바로 바다가 펼쳐져 있고 가, 어, 섬이고 가격도 괜찮고 그 장모님이 보라카이를 굉장히 좋아했잖아.
섬, 섬인가 봐? 어, 어, 어.
그 바다를.
어, 보라카이 바다보다 좋은 곳이 있나 모르겠는데.
보홀이 약간 그 정도 에메랄드 바다야. 그래서 일단은 보홀로 가면 어떨까?
나 지금 너무 행복해서 귀가 막혀가지고 잘 안 들리거든?
음.
그래서 나 오빠한테 선물 하나 줘야 되는 것 같아.
오, 좋지.
키스 하나 해줄게. 오랜만에 뜨겁게 열천하게 해줄게.
아니, 선물이라며 벌칙이 아니야?
오케이. 뽀뽀 백 번 할래? 키스 한 번 할래?
백 번보다는 한 번이 낫는데.
그렇지. 고마운 마음 보여줄게. 이리 와봐봐.
아, 잠깐 스톱.
<laughs> 아, 왜?
뽀뽀는 볼에 사는 거야? 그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선물을 준다고 그러더니 왜 키스 뽀뽀밖에 없는 거야? 진짜 선물다운 선물 없습니까?
와, 배고파? 욕 먹고 싶어?
아니.
이런 이런 거 그대로 올리면 다들 야, 미쳤어, 이런 와이프 있으면서 이런 거는 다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냐, 제정신이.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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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 욕먹기 싫어. 뽀뽀 백 번으로 할게. 그냥 빨리.
우선 열 번만 할게. 왜냐면 백 번 너무 오래 걸리니까 나눠서 하자.
아, 그냥 한 번 끝내 빨리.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열 번만 할게.
아,
이리 와봐봐.
빨리.
아, 이렇게 힘 주면 나는 그냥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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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여섯, 아, 일곱, 여덟, 아, 아홉.
아, 다섯이었어. 아, 야, 야, 이거 여섯이었어.
이렇게 빨리 하라고요. 오케이. 하... 됐어. 틀어질까? 뭐야? 아, 아, 뭐야? 아, 아, 아!
아, 너무 빨리 지나갔어. 스물.
전화, 전화. 고마워.
아, 오빠가 뽀뽀가 부족했구나.
아, 뭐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부족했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서른.
아, 아, 가, 제발, 하지 마, 하지 마.
<laughs> 이거
아, 제발. 아, 여보, 아, 에이, 어, 아우.
사십.
아, 그냥 한 번에 하면 안 돼, 그냥.
이십 번 또 갈게. 빨리.
아,
우, 오랜만이다. 우, 오빠 최고.
뭐야? 아, 진짜 나 이거 지금 밥 주고 있는데. 아, 아,
힘 주지 마, 아파.
아, 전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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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 빨리. 아, 아, 빨리 해. 열 번 남았지 이제.
짜장.
아,
<laughs>
아, 나 낮잠 좀 잘게 제발.
마지막 열 번 남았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어, 마지막, 마지막.
열 번 끝이야. 빨리 해. 끝.
마지막에 입술.
뭐가? 아,
한 번 좋게 좀 받아라, 받아라, 좀 받아라, 받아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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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